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6장 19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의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에스라 6장 19절에서 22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볼 주제는 더러운 것을 버리고 여호와를 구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시작한 지 22년 만에 모든 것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3개월의 시간이 지난 이후 유월절이 다가왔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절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유월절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하며 박해를 받고 있던 이집트 땅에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신 언약을 지키고자 하나님의 능력으로 출애굽시킨 것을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완공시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이 포로 생활을 하던 땅에서 70년 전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지키시고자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포로된 자들을 예루살렘으로 다시 보내시고 다리오의 마음까지 바꾸셔서 성전을 완공시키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로 기념하기에 유월절보다 좋은 절기도 없었습니다. 이들은 유월절을 그 어느 날보다도 기쁘고 즐겁게 보냈습니다. 그 어떤 염려와 걱정 없이 근심과 고민 없이 오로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기뻐했습니다. 이제 그 모든 것이 완성된 성전을 보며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오로지 그곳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정결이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자 준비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깨끗이 씻었습니다. 목욕을 하는 것은 자신의 모든 죄, 세상에서 지었던 모든 죄를 씻어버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먼저 정결 예식을 통하여 깨끗해진 다음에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예배에 참여하는 사람들 가운데 페르시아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아닌 이곳에 머물러 있었던 사람들, 성전 건축에 참여할 수 없었던 사람들도 정결 예식을 치른다면 세상의 더러운 것들을 벗어버리고 여호와를 구한다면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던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던 모든 이들이 구원받은 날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던 간에 우리가 귀환을 했던 공동체이던 세상에 머물렀던 제약에 물들었던 공동체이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기만 한다면 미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지게 만드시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예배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그 잔치자리에 참여하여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출애굽을 시키신 하나님께서는 포로된 자들을 귀환시키시고 성전을 완공시키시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유월절을 통하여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의 이름을 믿고 고백하는 모든 자들은 멸망이 아닌 생명으로 옮겨졌음을 믿습니다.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우리를 정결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쁨의 예배를 드리며 살아갑니다. 그들이 유월절을 지켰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자들만이, 구원을 경험한 자들만이 고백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생명으로 옮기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회복시킨 그 주님을 오늘도 정결한 마음으로 찬양하며 기뻐하며 경배드리는 불꽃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